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은 집에서 할 수 있는 햄스트링 운동 가져왔어요. 햄스트링은 정말 중요한 근육인데요. 고관절과 무릎을 동시에 지나는 이관절 근육으로 하체 밸런스와 허리 건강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거든요. 특히 골반 정렬과 요추 안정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허리 통증 예방에도 꼭 필요한 근육이에요. 홈트에 많은 하체 운동이 있지만 햄스트링만 타겟하는 운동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햄스트링에 정말 좋은 운동 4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운동은 데드리프트예요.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덤벨을 다리 앞쪽에 두세요. 엉덩이를 뒤로 천천히 빼면서 내려가고 햄스트링과 둔근의 힘으로 일어나세요. 이 운동은 햄스트링 전체와 둔근을 동시에 타겟하는 아주 좋은 기본 운동이에요. 무릎을 살짝만 굽히고 등은 곧게 유지해서 힙힌지 자세를 잘 유지해주세요. 덤벨, kettlebell도 중량도 없다면 맨몸도 괜찮아요. 두 번째는 한발 데드리프트예요. 한쪽 다리로 서서 반대 다리를 들어 올리면서 상체를 숙여주세요. 균형을 잡으면서 햄스트링의 깊은 자극을 느껴보세요. 자세가 잘 되면 한쪽에 무게를 들고 하면 아주 좋아요. 이 운동은 단일 다리 햄스트링 강화는 물론 균형감각과 코어 안정성까지 함께 기를 수 있어요. 세 번째는 힙 브릿지 워크예요. 브릿지 자세에서 한쪽 다리씩 번갈아 가면서 뒤꿈치로 걸어가는 동작이에요. 골반이 흔들리지 않고 힙 브릿지 자세가 잘 유지되도록 코어에 힘을 주면서 해주세요. 햄스트링과 둔근의 지구력을 기르면서 골반 안정성도 함께 향상시킬 수 있는 운동이에요. 마지막은 발을 높인 힙 브릿지예요. 발을 소파나 의자 위에 올리고 브릿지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햄스트링과 둔근에 더 강한 자극을 줄 수 있어요. 순간적으로 코어를 당겨 엉덩이를 올려서 꼭대기에서 1, 2초 정도 멈춰서 수축감을 느끼고 버티면서 천천히 내려와 주세요. 햄스트링과 후면사슬 강화에 정말 효과적이에요. 햄스트링 강화는 허리 부상은 물론이고 하체 밸런스 불균형으로 인한 햄스트링 부상도 예방할 수 있어요. 약한 햄스트링은 무릎 관절 불안정과 골반의 틀어짐을 유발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운동들이 정말 중요해요. 하루 5세트, 일주일에 2번만 꾸준히 해주시면 단단한 후면사슬의 기둥을 만들 수 있고 섹시한 뒤태도 완성할 수 있어요. 제 채널에 좋은 후면사슬 운동 정말 많으니까 함께 튼튼한 몸 만들어봐요.